<laughs> 짠! 이게 바로 내 사주로 나만의 향기를 만들어준다던 옵타움 디퓨저? 옵타움의 10가지 향! 이 많은 향들 중에 나한테 딱 맞는 향 한번 제조해볼까요? <laughs> 먼저 연, 월, 일, 시, 사주 정보를 입력. 옵타움 디퓨저는 모든 재료가 천연이에요. 그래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걱정 없죠. 짠! 오! 다른 향들도 궁금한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시향 샘플도 들어있어요. 전문 플로리스트 제작, 플라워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. 요 세 가지 드라이 플라워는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. 짠! 디퓨저 용기나 박스, 쇼핑백까지 너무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사주에 맞춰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특별하고 딱인 것 같아요. 뭔가 제 디퓨저 향은 시크하면서 사랑스럽고 달콤하면서 뭔가 섹시한 그런 향? 뭔가 이 향기를 계속 맡으니까 기운이 솟아나는 것 같아요. 호랑이 기운. 좀 생기가 도는 것 같고 너무 막 기운이 팔팔해져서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어요. 저 먼저 갈게요.